많은 에, 감사 인사를 들었습니다.
곰진다. 근데 비싼 게 오래 가더라.
그렇죠?
보니까.
이것이 아니 이 쌤이 서 있으시니까요.
아, 서 있으시니까.
음, 서 있으시니까요.
아.
같은 아시아인 중국과 하지만 또 매너 좋게 경기력을 발휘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렇습니다. 아, 사실 외국인 선수들도 우리나라 관중들이 컬링에 대한 이해가 별로 없을 텐데 하는 생각도 좀 했다고 하죠.
이것이 말끔하게 안 나오네. 음.
그렇죠.
네.
그 타 외국 지금 아이스 어, 얼음 온도, 영하 오 도, 공기 온도 이렇게 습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아주 최적의 지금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 크기만 하고 탄력은 없지?
오전이나
네, 그렇네 그래.
조건이 교체가 되고 있는
그렇죠.
안 그러면 좀 뾰족한 거
컬링
음.
봉 좀 긴 거 할까?
우리 또 장혜지 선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관중들이 아, 비록 실수를 했을 때라도 뜨겁게 환호를 해주는 것이 상당히 좋았다. 그것이 경기에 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아, 얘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요.
그렇죠. 이 선수들은 관중들의 함성을 또 먹고 바로 경기력이 좋아지고 관중들이 어떤 박수 소리에 의해서 굉장히 힘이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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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혜지 선수 오전에도 그랬고 아, 지금 저녁에도 상당히 밝은 표정으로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고개를 들 때마다 아주 빙긋 웃는 모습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네, 오전보다 훨씬 여유로워 보이죠.
네. 자, 이기정 선수 아, 조금은 긴장된 표정이기도 합니다만 글쎄요, 저는 아침보다 좀 상태가 더 좋아 보이는데요.
네, 아침보다 좋아졌고요.
네.
음, 또 해야
네.
그 이기정 선수 항상 표정이 저는 비슷해요.
되나?
네.
그렇죠. 네. 약간 둔한 듯도 하면서 자, 그러나 순간순간 또 웃음을 지어주는 이기정 선수의 모습을 봤습니다.
세 개 해야 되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많이 된다.
자, 우리 태극기를 흔들어주는 우리 국민들 계시고요.
네.
네, 아주 큰 박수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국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혼성 경기에서 세계 랭킹
중국하고 하네.
응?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중국.
일 패를 비록 안기는 했습니다만은 강적을 만나서 싸운 결과입니다. 이 위 팀인 스위스와 경기를 펼쳤는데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두 점 차로 패했던 중국이 일 승을 목표로 해서 오늘 이 경기에 나섭니다.
음, 여섯, 칠.
예, 중국은 반드시 일 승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우리는 이번 경기까지 이기면 다음 내일부터의 경기가 조금은 어, 여유롭다기보다 어, 수월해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 서로 이겨야 됩니다.
네. 자, 중국의 바더신 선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만 이 선수는 지난 소치
그것도 그냥 가지를 딱딱 달아준다 그죠? 망초같이.
네.
올림픽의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남자팀의 일원으로 소치 올림픽에 참석을, 아, 참가를 했던 어, 선수고요.
그거는 하나하나 다 맺었는 꽃이에요.
자, 우리나라가 우승을, 어, 일
그렇습니다.
꽃이 이렇게 가지에 이렇게 요 안에도 맹 이런 가지들이 다 이렇게
승을 했고 노르웨이, 스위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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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가잖아요.
예, 중국의 빠더신 선수는
음.
네.
소치 올림픽 때 사 위를 했어요. 예, 중국팀 사
그렇죠?
음. 이런 건 요, 요 안에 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인조에 출전을 해서 사 위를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선수입니다.
아, 이쁘다.
메달 문턱까지 갔습니다.
어, 족두리꽃이 하려고 이뻐요.
아직 메달을 따지 못했고요.
그렇습니다.
자, 한국은 앞서 경기 예선 일 차전 경기에서 구 대 사로 핀란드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족두리꽃이.
초반에 아주 좋았던 그 기세를 다시 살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치- 아, 일곱 번째 엔드에서 대량 득점을 했던 것, 이번에 또 여러 차례 이것이 에, 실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냥 툭툭툭 찍으시면 돼.
그렇습니다. 이 어, 혼성 경기에서는 중국이 이제 스위스 아까 패한 그런 전적이 나오고요.
이러고 이제 이렇게 붙이잖아, 그지? 음.
네. 혼성 경기에서는 엔드 수도 짧고 돌에 던지는 개수도 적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이 돼서 점수가 금방금방 나요. 그래서 초반에 기선제압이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기억만 자꾸 추려서 얘기하게 되기도 합니다만은 오 점이나 앞선 상황, 오 대 영이었는데 금방 오 대 사까지 추격을 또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의 성적을 중국과 상대 전적으로 이제 비교를 해본다면 중국이 상당히 좀 앞서 있는 모습. 그러나 아, 이천십칠 년 작년에 우리가 많이 쫓아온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많이 열한 단계 차이 나다가 세 단계 차이 나기까지 우리는
네.
그것도 아직 개망초 이파리 하듯이 그렇게 축축 당기네요.
상승세입니다.
네, 그러면 돼.
또 지금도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아, 신생, 신설 종목으로서 아직 객관적인 자료들이 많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많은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누가 확실히 우위에 있다 그렇게 말하기는 좀 섣부릅니다.
그래서 당겨서 또 이런 데서.
그렇습니다.
선생님, 이건 붓을 옆으로 가는 게 똑바로 이러면 되지.
네, 바로바로, 바로바로 일자로.
바로, 바, 바로 하지.
네, 바로바로.
네, 옆으로 하니까 바로바로 일자로 그냥.
음, 음, 바로바로 끌어주시면 돼.
자, 혼성 경기 우리가 이제 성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 가지 벌어가 거기에 또 이파리 달고.
네, 이렇게 끌어주셔도 돼.
엘에스디라고 해서 연습 마지막 투구가 우리가 썩 좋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먼저 성공을 하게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혼성 경기에서는 선공인 팀이 가드라인, 이 하우스가 아닌 가드 쪽에 스톤 하나 위치시켜놓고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하고.
후공인 팀의 스톤은 T라인 뒤에, 하우스를
대충 느낌은 알겠다.
음.
가로지른 T라인 뒤에 위치시켜놓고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요래 잎을 끌고 오거든요.
보이시죠?
응?
그렇습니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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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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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끌고, 어, 요래 끌고 오는데, 요거 끌고 오는 거를 그럴 필요 없이 요렇게 해서 그냥, 음, 마지막에 점 찍어주시면.
아, 위에 꽃이. 맞아, 맞아. 그건 마지막에 해요. 음.
자, 중국팀으로서는
그럼 그거는 맺었는 꽃이다, 그죠?
음.
우리가
그냥 요래 저, 그냥 이미지만으로 해서 점만 찍어주시면 돼.
프리즈라는 것은 하우스에 있는 스톤에 갖다 붙여놓는 그런 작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원래는 요렇게, 요렇게 했어. 응?
선수가 지금 투구를 던졌습니다.
음, 꽃이 좀 조심하고 화려하지.
자, 프리즈라는 것은 지금 하우스 안에
머리 쪽돌이가 원래 한 화려하니까.
네.
어, 본인들
음.
고무신에,
그거는 가지다 달 필요는 없고.
네, 고무신에 그려도 이뻐요.
네, sweeping을 했습니다만은 결국 가드에 걸리고 말았어요.
고무신에 좀.
그렇습니다.
네.
중국팀의 실수였어요.
요건 고무라고 할 필요 없고, 이만큼 안, 해, 안 해도 돼. 요거에서, 여기서
음,
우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올라오는 부분만 점을 치줘도 되는데, 좀
합니다만은.
음, 네.
푸짐하게 할 적에는, 좀 화려하게 할 적에는, 요거를, 이게 힘이 딱딱 있어가 톡톡 이렇게 올라와야 이쁜데, 꽃이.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 스틸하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샷입니다. 스톤이 하우스 안에 들어옴으로써 T라인 앞쪽을 네.
음.
차지하면은 우리가 훨씬 유리해지죠.
지난 경기에서 팔십일 퍼센트의 정확성을 기록했던 이기정 선수가 두 번째 샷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이게 항상 하나 크고 하나 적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
음,
네.
이기정 선수 열심히 또 sweeping을 하고 있어요.
음, 톡
돌아 들어가야 되는데
자, 지금 장혜주 선수가 빨리 닦거나 더 세게 닦거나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초록으로 여기 다 밑에, 응?
음, 네네.
더 나가고 덜 뒤로.
밑에 다 이어주시고 이렇게 밑에 이어줘야, 이어줘야 되잖아, 그죠?
그렇습니다. 예, 지금 잘 돌았습니다.
네.
음.
그 라인에 이제 걸렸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바더신 선수가 던질 텐데 어떤 작전이 나올까요?
예, 바더신 선수는 이제 네. 예, 앞에 가렸기 때문에
선생님, 그 맺었는 데는 이런 거 안 해요? 똑똑 빨간 거 저쪽 송이에는.
건지
예, 예, 그거 몽골이랐어.
어, 어, 활짝 피는 것만 그래
보여지고요.
예, 예.
한다, 그죠?
음, 몽골이랐어.
예, 역시 세게 던졌어요.
앞에 선수 건드려서 좋은 것을 치겠다.
예.
음.
자, 어, 이거 성공을 하네요.
예.
요래도 보고 이렇게 좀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이게 조금만
네.
음.
비껴나가도 이 나가는 각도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그렇습니다.
음.
자, 바더신 선수 부담 없이 발휘를
이거 잘 먹네. 그죠?
원래 이천은 잘.